갱, 갱커예요?
갱커예요?
핑인데 갱커 하나 따라오는 중.
블러드레터 팔
내렸다.
에다가 그레이브 가자.
어, 맞아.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도망가.
맞아보시죠. 아예. 싸우, 싸우시죠.
한 명 빨려 걸어는 것 같습니다. 저 버프 먹었어요?
근데 지금 인원이 몇 명인지 감이 안 잡혀.
너무 맛있는데? 팔풀인데?
팔풀 걸자.
어제 많을 것 같은데 애들 느낌이.
쟤네 많을 것 같아요. 저렇게까지 하는 거면.
지금 십육, 오십.
아, 앞에도 있어요. 앞에도 있어요. 앞에도 한 마리 있어요. 내, 앞에도 한 마리 내렸어요.
삼인데?
에이, 십삼 밀 세팅이야. 뭐야?
어, 원앵크고 원앵크고.
아니 쟤네 근데 그 폭폭 쟤네 그건데 갱커거든요.
네.
일단 좀 스프레드 해서 이동하시죠.
아, 나 이거 오, 다행이다. 오, 맞을 뻔.
아마 맞네. 맞아. 갱커 맞네.
뒤마당에
왕구님 디마?
어디 어디 ping ping
ping ping.
한 번만.
위에
한 번만.
크람보임 디마. 도착해요.
진짜 무조건 펴야 돼요.
힐러 안 보인다. 아, 힐러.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헬플도 있어요?
파. 힐러 캐치하세요. 힐러 두 명이다. 칼이랑 해골이거든요.
한 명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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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좀 봐줘, 칼 좀 봐줘. 둘 다 피, 둘 다 피 없어.
힐러 죽여야 돼. 칼 좀, 칼 좀 봐, 칼 좀 봐. 나이스.
알투님 히가
알투, 알투, 알투,
알투, 알투 봐줘야 돼.
아, 죽었다.
이거 어디야? 저기 해골, 해골이 힐러다. 여러분들 웨스트 해골 있어. 웨스트 해골 있어.
블라이트도 있긴 해요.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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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나이스, 나이스.
다이, 해골 다이, 해골 다이.
블라이트 봐, 블라이트 봐, 블라이트 좀 찍어줘.
블라이트, 블라이트 핑 좀. 위로 간다, 위로 간다. 에, 상기한다, 상기한다, 상기한다.
쟤 도망간다.
상기한다.
나이스. 이거 이득이야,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엔더, 엔더이다, 엔더. 캐치돼요?
아니, 멀어, 멀어.
저 스네어예요.
버블 사운드.
앤디.
East bubble sound.
노스, 노스, 노스 있어, 노스 있어. 노스 쪽 캐치해주세요.
핀파.
쓰리, 투, 원.
돈다 밑으로.
와.
애들 나가려고 돌아요.
네, 쪽으로 도는 중.
나가려고 도는 중.
원엠입니다.
생지.
어, 렐렘은 전투 걸렸어요. 다른 애부터 잡아요. 도끼는 전투 걸려서 안 때려도 돼.
그냥 못 타고.
지금 정문 쪽으로 하면 가요. 정문 쪽으로 그애 가요.
네. 찍었어요. 핑 있는데 트리블 쪽으로
Nice.
이제 막 온 것 같은데.
한 마리.
오자마자.
아, 욕했어.
네. 진정 썼어요.
네. South로 오세요. 다시 fight로 세팅 바꾸시고.
네, 저 세팅 바꿨어요.
South walking.
제가 빔으로 바꿀게요.
지피직이에요. 팔풀이에요. 옵착해요. 파이트도 먹어요. 해골이 원, 원앤 메인 게이지요. Spread 해보세요. 카리네 쪽.
프로
클래퍼 딜러, 클래퍼 딜러.
신발 빠졌어요.
원, 박아봐.
디펜 신발 빠졌어.
빠져, 빠져, 빠져봐, 빠져봐. 빠져, 빠져, 빠져. 돌게요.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라인 hold 해봐. 라인 다시 hold. 오케이.
네, heal up 해야 돼요.
컨디션, 컨디션 회복해줘. 누가 빨대야 지금. 아, 보조를 하시지.
모두 맞아요 저희.
오케이, heal up 됐어요.
오케이, 라인 다시 hold하고 체크할게요.
이그론.
네.
잠깐만. South 쪽 칼 쪽, 칼 쪽 one engage 볼게. 삼, 이, 일, 박아. 아, 잠깐만. 오케이. 엔터, 엔터로 빠질게. 엔터로 빠질게.
얘네 inside 봐요. Inside 봐요. 얘네 inside 봤어요.
오케이. Heal up 해줘. 앞라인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야 돼. Push해봐. Push해볼게요. Push해보세요. Full check.
얘네 뭐 얘네 지금 뭐 먹으려 해요?
리그론, 리그론.
West, west catch 좀 해줄래요? 엔터.
Engage cool 돌았어요. 얘네.
좋아.
Engage cool 돌았어요.
라인 hold, 라인 hold, 라인 hold. 가지마, 가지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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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잡질 한 명 뒤에.
South 잡지.
둘 이상.
뒤에 잡질 많아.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다시 choke 넘어갈게. 엔터, 엔터에 있는 choke 넘어갈게.
잡질 많아서 위험해.
얘네 들어와요.
Choke 잡아야 돼요.
디펜 했어요. 디펜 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가볼게. 에스이 쪽 삼, 이, 일, 박아.
불렀어요 뒤에.
아, 빠져, 빠져. 막혔어, 막혔어. 야, paladin 박치기 조심하세요. 빠지세요. North로 오세요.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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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넘어가세요. 넘어간 다음에 spread. 자리 잡고.
아, 참.
이거 all 빼야 돼.
얘네 잠복 잡고 있어요. 얘네도 잠복 잡아요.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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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잠깐만요.
몹, 몹 소환됐다.
내려오세요. South 내려와. 이거 제 잡질러들이랑 섞였거든?
애들 내지 말고 paladin.
N N W 쪽 N W 쪽 지금 catch돼요?
애들 왔다.
삼 이 일.
네.
아, 뒤, 뒤, 디펜 당했어요?
됐다 됐다 됐다.
빠져 빠져 여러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저기 턴이야 턴이야 턴이야.
얘네 engage 봐요. Engage 봐요. 얘네 engage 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그 디, 디펜 안 빠졌어. 아즈마니 너무 깊어.
얘네 뭐 하나 딸 수 있어요. 뭐 하나 딸 수 있어요. 얘 뭐 하나 딸 수 있어요. 하나 잡았어요. 하나 잡았어.
다시 push push해봐 push해봐.
엘름 오 초.
에드나도 나 진정 있거든? Full check 좀 할게요 여러분들.
온.
얘네 불징이
리그론
칼 볼게 칼 볼게.
불징이 엄청 많이 먹었어요.
삼 이 일 박아.
일단
얘네 쭉 빼요. 얘네 쭉 뺀다. 그냥.
잡아 잡아야 돼. 칼 잡아 칼 잡아. 칼 잡을 수 있어?
불징이 looting 두 개 했어요 지금. 상대 불징이 looting 두 개.
괜찮아.
나 진정 있어요. 축구 나 진정 있어.
네.
Ping ping 찍어주면서 갈게요. 오케이. 나 진정 있거든. 쭉 따라와.
얘네, 나- 얘네 나간다. 나갈라 한다.
막아야 돼요.
어, 돌려 한다.
달리기인데 써도 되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달리기인데 써도 돼요?
네, 다 써요. 와봐.
네, 나, 나가요, 나가요.
상대 메인탱 못 나가요. 상대 메인탱 못 나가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아, 그건 레터야, 레터. 그건 그건 레터 레터. 글로 가지마 피라님.
잡을게요. 삼, 이, 일. 일단 잡아.
어, 레터 들어갔어. 레터 들어갔어요. 레터 들어갔어.
East 삼. 아, 기다려봐. 좀 기다려봐. 팀 한다. East west 삼. 오케이. 빠지자. 빠져보자. 빠져보자. 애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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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로. Choke 올라갈게요. East 쪽 choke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알팀님 꼬리 길어졌어요.
Choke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죽겠는데? 알팀 죽겠는데?
아니 알팀 어딨어? 와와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내가 내가 정해줄게. Full check할게 full check할게.
퍼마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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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운.
West 삼, 이, 일 박아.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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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져야 돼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S E S 빠지면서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옵착혀 옵착혀. South 빠져 여러분 south 빠져야 돼. 알투님 봐주면서 south 빠져야 돼. South 쪽에 choke 있다. Full check full check 하면서
Wailing 지금 육 초.
어.
아, 존나 많다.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Full check 본다 choke 본다. 삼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퍼마 삼 초.
Choke
힐 힐
퍼마 퍼마.
일 박아. 박.
죽어요.
이거 spread 해야겠다.
아유, 하필 지금
사람 안 드실 텐데.
발풀. 싸우러 간다. 화이트 푸드 드세요.
목 조심. 얘도 안 내게.
에어포도 있네.
아이브 시원하게 물러왔네.
South 자리 내주자. 들어오라고. 그래야 쟤네 들어올 거야.
가건.
네.
아래도 있다는데?
어, 빼야겠다.
크라운 달아요, 크라운.
턴 볼게.
쟤네 신발 썼다.
Spread spread. 턴 볼게. Three. One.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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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디펜 디펜 디펜. Potion 먹고 potion 먹고 potion 먹고.
뒤로 빼. 피한 사람 뒤로 빼. 피한 사람.
아래 내려와, 아래로.
옵착혀 옵착혀 여러분, 옵착혀야 돼, 옵착혀야 돼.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턴 볼 거야. 오 초 남았다. 프람바. Three, two, one.
뭐야, 이 뭐야?
박아. 박아 박아 박아야 돼. 다시 west 빠져, west 빠져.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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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라인 hold, 라인 hold. 우리 괜찮거든? 잠깐만, 라인 hold 해봐. 쟤네 어, 여, 여기서 라인 지켜, 라인 지켜봐, 라인 지켜봐. 볼 준비하고. 아직 healer 있고. 어, 저기 지금 네이처 없거든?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디펜 디펜.
좀 들어와요?
오케이. 오 초 남았다. 쭉쭉 밀고 와, 쭉 밀고 와. 크란, 크란까지 쭉 와. North로, north로. Three, two, one, 박아. 오케이, 끝났어. Push, push.
청소해, 청소해.
그래, 조심. 피엄 사람 조심, 피엄 사람 조심.
쟤네 열 명 넘거든. 제가.
Nice. Chasing해요. 딜러, 딜러 chasing해요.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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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Nice.
Good.
없어 없어.
없어 없어.